다른 건 현장에서 살펴드릴 거고요. 드론 영상으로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하천 부지가 앞에 200여 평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 경계인데요. 토지가 1353평이에요. 지적도로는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 토지 주변 깔끔한 청정지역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사실 봄에 촬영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찾았습니다. 찾아서 지금 편집하는 거고요. 다른 거는 참고하시고 매물 세부 내용의 생산관리 지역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제 현장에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물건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바람이 몹시 심하게 부네요. 집 앞에 옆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저 위쪽에서 이렇게 흘러내려오게 되어 있고요. 보세요, 쭉. 바로 우리 집 옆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아주 맑은 계곡물이고 우리 집이 지금 맨 안쪽이에요. 그래서 오염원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반인 분들이 이제 저기 평상처럼 해서 여름에 놀고 가시곤 했나 본데, 지금 바로 이 계곡, 맑은 계곡물 흐르는 곳 옆으로 우리 매물입니다. 매물. 그리고 이 집은 저 벚꽃나무 나중에 제가 지침을 해 드릴게요. 건너에는 넓은 또 하천이 흐르고 있어요. 1318평의 우리 매물입니다. 여기 바로 개울가 옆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집 옆에 흐르는 맑은 계곡물 보세요. 이렇게 쭉 흘러서 저쪽 넓은 하천 쪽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땅이 아주 크기 때문에 두어 분이 같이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도 우리 매물 한번 보여드리고요. 약 4필지 정도 됩니다. 여기 이제 그 주인분이 여름에 쉬려고 뭐 이것저것 준비해 놓았던 흔적이 보여요. 제가 그리고 이제 저쪽에 넓은 하천 쪽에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이런 계곡이 바로 옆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넓은 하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지금 우리 집 바로 앞에 흐르는 뭐 넓은 천입니다. 천과 우리 잣나무 너머의 우리 집 사이에 하천부지가 약 250여 평 있어요. 제가 하천부지 건너에 있는 넓은 천 주민을 잠깐 해볼게요. 근래 정비를 해서 아주 깔끔합니다. 이 밑으로 이렇게 저 끝에서는 우리 집 옆에 흐르는 계곡물하고 만나는 거고요. 요 잣나무 건너에 우리 매물입니다. 우리 집은 필지가 4개 정도 되는데 저기 낡아 있는 구옥도 우리 매물입니다. 저 위에 소나무 보이시죠? 잣나무 건너 구옥 건너 거기도 우리 매물이에요. 자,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라고 할까? 계곡 끼고 있고 앞에 맑은 천이 흐르는 벚꽃도 많이 펴 있어요. 그런 곳에 매물입니다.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 우리 집 옆에 계곡물이에요. 보세요. 이 계곡물이 우리 집 옆에 흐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여기 텐트처럼 해놓은 곳도 하천부지입니다. 하천부지. 경계가 여기 잣나무 있는 데서부터 안쪽으로 우리 매물이고 이쪽 밖으로는 하천부지예요. 앞에 맑은 천 그리고 옆에 계곡 끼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 축대까지 다시 한번 제가 보세요. 진달래도 많이 피어 있고요. 계곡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쪽으로 왔어요. 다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잡음이 너무 심하면 제가 자막으로 대체를 할게요. 보세요. 그래서 많이 흐르죠?
자, 그러면 오늘 매물 인사 간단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토지 1318평이고요. 4필지 정도 돼요. 이런 곳 찾으시는 분들, 옆에 계곡이 있고 앞에 넓은 하천이 있어요. 전화 주세요. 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